내일 경칩에 오늘 알려드리는 것들만 피하시면 반드시 좋은 기운 들어와 운대에 올라탑니다. 첫째, 집안의 쓰레기나 물건을 쌓아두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오래된 물건이나 필요 없는 물건은 정체된 기운을 만들어 재물운을 막는다고 합니다. 특히 망가진 가전제품이나 깨진 그릇은 재물운을 크게 떨어뜨리니 반드시 정리하셔야 해요. 둘째, 지나치게 차가운 음식은 피하세요. 경칩부터는 따뜻한 기운이 필요한데 아이스커피나 냉면, 회 같은 차가운 음식은 소화기 기능을 저하시키고 봄철 피로를 쌓아 좋은 기운을 빼앗아갑니다. 셋째, 돈을 함부로 쓰거나 큰 지출은 삼가세요. 경칩은 재물운의 기운이 새롭게 형성되는 날이라 불필요한 지출이나 충동구매를 하면 운이 새어나갑니다. 특히 빚을 지거나 큰 돈을 빌려주는 것은 재물운을 크게 떨어뜨리니 주의하세요. 넷째, 늦잠 자거나 게으름 피우지 마세요. 경칩은 새로운 에너지가 시작되는 날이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운이 대폭 상승합니다. 게으르게 하루를 보내면 신체의 기운이 떨어지고 운대에 올라탈 기회가 줄어듭니다. 마지막으로 부정적인 말이나 불평은 금물입니다. 경칩은 기운이 깨어나는 날이라 긍정적인 언어 습관이 매우 중요하지요. 부정적인 말을 하면 나쁜 기운이 형성되어 금전운과 건강운에 큰 영향을 미치니 꼭 주의하세요. 이 행동들 반드시 피하시고 꼭 좋은 기운 받으시기 바랍니다.